일 다시 삼 세자 자초 반하여 세자가 초나라로부터 돌아와 가지고 부견 맹자했다. 다시 맹자를 만났다. 맹자가 세자는 의 원호이까 저 말을 의심합니까? 부도는 일이의니다. 도라는 것은 하나일 뿐입니다. 시인이 당시 사람들이 부지 성지본선하여 사람의 본성이 본래 선하다는 것을 알지 못해가지고서 이 성현위 불가기급이라 이에이 위비 성현을 불가기급으로 여겼다. 할 수 없다. 불가 기급하면 기 이거는 뭘 도모한다 이 말. 도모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해가지고 미칠 수가 없는 것으로 여겼다. 그래서 세자의 맹자지언에 세자는 맹자의 말에 불능무의하였다. 의심이 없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 불에 구연하니 다시 와가지고 만남을 구했다. 그리한 것은 게 아마도 공별류 비근 이행지설야다. 공 이거는 뭐 불확실한 그 자기의 생각이 뭐 불확실한 것을 나타낸다. 무엇이 아닌가. 그래서 아마도 비근하고 쉽게 행할 수 있는 말이 별도로 있지 않나 이렇게 여겼다. 그래서 맹자가 지지라 맹자는 그것을 알았다. 그래서 단고지여차했다. 단지 이와 같이 알려주었다. 이와 같이 알려주어 가지고서 명고금 성우 본동일성이라 하니 옛날이나 지금이나 성인이나 어리석은 사람이나 본래 한 가지 같은 같은 한 가지의 본성이다. 본성은 다 똑같은 것이다. 저는 이진하여 앞에 말한 것이 다 이미 다 말해주어 가지고 무부유타설야라. 다시 다른 말을 해줄 것이 없다는 것을 밝힌 것이다. 일 다시 사 승간이 위재경공왈 피장부야며 아장부야니 오 하회 피제리요. 승간은 인성명이다. 사람 이름이다. 피는 피장부야 할 때요. 피는 위성연야라. 성연을 이루는 것이다. 성연도 장부고 내도 장부다 이 말. 다 같은 장부니까 내가 어찌 저 성현들을 두려워하겠는가. 다 같은 장부인데 두려워할 필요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고, 또 안연은 어떻게 이야기했느냐 하면은 순하인냐며 순임금은 어떤 사람인가, 여하인냐오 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유의자 유의하면은 함이 있단데 아주 훌륭한 일을 하는 거다. 훌륭한 일을 하는 사람은 역약시다. 또한 이와 같이 된다. 이 하는 건 되나 순임금을 가리킨다. 훌륭한 일을 했다 하면은 순임금 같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또 공명의가 말하기를 문왕은 아사야라 하니, 자, 문왕 아사야는 문왕은 나의 스승이다 한 것은 걔 아마도 주공의 말이다. 주공의 말이니까, 자, 공명의가 주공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 문왕은 나의 스승이다. 그러니까 주공이 기, 기아제실이요. 문왕이 어찌 나를 속이겠는가. 자, 승가는 인성명이고 피는 위성연야라. 유의자 약시라는 것은 언 말한 것이다. 인능유의면적계 여순야라. 사람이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다면 모두 순임금 같이 되는 것이다. 공명은 성이요 의는 명이다. 공명의는 그 공명이 성이고 의는 이름이고, 노현인야라 노나라 현인이다.
문왕아사야는 게 문왕지언이니 아마도 문왕의 말이니까 공명의 역 이 문왕 위 필가사라. 공명의 또한 이에이 위비 문왕을 반드시 스승으로 삼을 만하다고 여긴 것이다. 그래서 송주공지언하고 주공의 말을 외워가지고서 단기불악이야라. 그가 나를 속이지 않음을 감탄한 것이다. 자, 불기아하고 아기했다. 자, 보통 부정문에서 이 대명사는 그 술어 앞으로 도치되는 것이 일반적이다. 맹자가 기고 세자의 도무이치하고 부인차 삼원이 명지하시니, 맹자가 이미 세자에게 도라는 것은 두 가지 이치가 없는 것을 가지고 알려주었는데 또 다시 이 세 사람의 말을 인용해 가지고 승관이하고 안연하고 공명의 이 세 사람의 말을 갖다 또 인용해 가지고 밝혔다. 밝힌, 밝힌 그 이유는 욕, 자, 사세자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자로 하여금, 세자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고자 한 것이다. 세자로 하여금 독실하게 믿고 힘써 행해 가지고서 성현을 스승으로 삼아가 그 본받으면 되지. 또 당연히 또 다시 다른 설을, 다른 이야기를 구하지 않게 하고자 한 것이다.